이거는 제가 미공포랑 앨범을 같이 분찰을 받은 건데 예찬 오빠 미공포 2개랑 앨범 2개를 분찰받아서 오늘도 앨범 깡을 할 것 같네요. <laughs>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를 원래 편의점 택배로 편택으로 받기로 했는데 그 뭐지? 파업 때문에 그냥 다시 우체국 택배로 해가지고 다시 받았어요. 짜잔! 미공포가 들어있는데 이걸 루시 스티커를 붙여주셨어요. 헤이! 이거 포장 너무 귀엽다. <laughs> 포장 개 귀엽다. 헤이! 이게 신나라랑 에버라인 미공포거든요? 신나라는 배송이 빨리 왔는데 에버라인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. 어머! 이게 신나라일 텐데, 그쵸? 신나라는 뒤에 검은네? 신나라 예찬이. 이거는 에버라인 예찬이. 신나라 왜 이렇게 얇냐? 아니, 똑같나? 아무튼. 이렇게. 너무 귀엽죠? 내가 이런 포즈 진짜 좋아하거든요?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약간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니, 너무 그냥 귀엽지 않아요? 이거 약간? 너무 그냥 애기 같지 않아요? 진짜 겁나 귀엽다. 이거 진짜 그냥 약간 좀 갑자기 카메라 들이댔는데 찍힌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워. 뭔지 아시죠? 약간 제가 뭘 말하려고 하는지 아시겠죠? 약간 그런 느낌. 앨범 깡을 해보겠습니다. 앨범 깡을 할 때마다 정말 심장이 떨리는. 이제 올 앨범 진짜 없어요. 이제 이게 진짜 끝이에요. 나 앨범 그은 것 같은데 지금? 앨범 뚫었어요. 난 몰랑. 여기서 이제 앨범에서 포카들 안 나오면 저는 양도를 받을 거예요. 아, 떨리는구만. 어디냐? 어? <laughs> 원상! <laughs> 야, 이건 너무 갑작스럽게 나오지 않았냐? 이거는 무슨 다행히 없는 원상 오빠예요. 나 이거 없는 포카야. 이게 니트 원상인가? 그랬던 것 같은데 다행히 없는 원상 오빠예요. 제가 지금 생각을 해놓은 게 미공포는 잠시 휴업하고 앨범 포카는 어떻게든 일단 다 모으자라고 생각해놨어요. 짜잔. 다행히 제가 없는 원상 오빠 포카가 나왔네요. 뒤에는 지금 이걸 쓰면서도 왈왈이 생각하면 마음이 블루 블루 설레요. 아, 너무 귀여운데? 너무 귀엽잖아. 아, 센스 있어 이 남자.
그 다음 앨범 뜯어볼게요. 아, 또 앨범 그은 것 같은데? 어, 또 그었네? 지금 진짜 공부하다 와서 하나도 뭔 소린지 모르겠고 거의 졸다가만 왔는데 앨범깡이라니 행복합니다. 아, 이번에 이제 튕겨 나가지 않도록. 하나, 둘, 셋. 어? 어, 나 이거 있는 거. 아, 블루 예찬이라고 하나, 이거를? 이거를 뭐라 하죠? 블루 예찬? 너무 귀엽죠? 나 이거 교환 올려야겠다, 그걸로. 아, 너무 귀엽다, 인정? 짜잔, 오늘의 수확입니다, 여러분. 너무 귀여운 것 같아.
이 육개장에
제가 그리고 어썸페 티켓팅이 망했다고 했잖아요. 어썸페 말고 청춘 콘서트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가서 루시랑 시네마 보고 올 거예요. 그때 브이로그 또 찍어볼게요. 그래서 오늘의 수확입니다, 여러분. 예찬 오빠랑 원상 오빠. 원상 오빠께 포카가 없었는데 딱 나와서 너무 좋고, 이거는 제가 다른 그 예찬 오빠 포카로 교환을 구해보겠습니다. 제 방 앞이거든요. 안 돼, 이거. 단가 택배가 이렇게 왔어요. 짜잔! <laughs> 이거는 그 가챠 때 원상이, 마루체 원상이를 양도를 받은 거고, 뜯어볼게요. 방금 친구랑 갔다 와서 찾아왔어요. 민망한 일이 있었는데 너무 민망하니까 안 알려드릴게요. 어머! 어, 뭐야? 어머! 잠깐만. 이게 뭐예요? 이게 뭐냐고요? 저 이거 우리 오빠 아니야? 잠깐만, 이거 내 남편. 잠깐만. 이거 내 남편 있는 것 같은데, 여기? 잠깐, 이거 뭐예요? 잠깐만, 지금, 이거 원상 오빠 이거 스티커 뭐야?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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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천사?
<gasps> 헤이! 이거 원상 오빠 패딩인데? 헤이! 이 더미, 이게 원상, 헐. 어, 진짜 미쳤어. 제가 받은 거는 이거예요. 그 급처여가지고, 급처라고 하셔가지고 좀 싸게 받았거든요. 훨씬. 시세보다 훨씬 싸게 받았어요. 진짜 시세보다 엄청 싸게 받았거든요. 근데 하자도 진짜 하나도 없고. 하, 미친 거 아니야? 시세보다 훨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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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싸게, 진짜 겁나 싸게 받았거든요. 헤이, 하자도 없고 감사해요. 저의 드보를 채워주신. 근데 이거 뭡니까? 헤이! 헤이, 너무 이쁜 걸스. 예찬 오빠. 내가 이 사진 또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아시오? 이걸 더 물어. 너무 귀여워. 제가 또 이때 분홍머리 원상 오빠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니, 사랑해요 그냥. 왜냐면 저는 이때 딱 분홍머리 때 원상 오빠 보고 아이돌인 줄 알았거든요. 진짜 아이돌 아니야? 이랬거든요. 헤이, 이 사진 나 진짜 좋아하잖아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거 예찬 오빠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저 이 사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, 헤이! 아, 내가 또 반반머리 예찬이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, 제가 짬짜란 머리 예찬이 진짜 좋아하거든요. 제가 예찬이 염색한 그 탈색한 머리 중에 이 탈색 머리를 제일 좋아해요. 반반머리. 1+1이거든요. 이게 진짜 좋아하거든요. 택배 찾으러 편의점 갔다 왔다가 조금 멀리 있는 친구 집까지 가가지고 탑로더를 같이 산 거를 받아왔어요. 이걸 또 포장을 해줬네요, 이렇게. 그래서 한 30분? 한 30분, 40분 나왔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 두 개를 뜯어볼 겁니다. 그러면은 뜯어볼게요. 일단은 toploader부터 뜯을게요. 이게 toploader고 이게 그 예찬이 30 바인더, 포카돌 30 바인더를 제가 양도를 받았어요. 아, 나이가 들었습니다. 죄송해요. 제 이름을 써놓고 이렇게 toploader 30개가 왔어요. 이렇게 제가 30개를 샀거든요. 친구들 다 10개 샀는데 저 혼자 30개. 아, 이렇게 살 때 많이 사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것도 그 친구가 만든 스티커. 살 때 많이 사야 된다고 저는 진짜 생각하기 때문에. 뭐야, 난 진짜 비마켓에서 온 줄? 저희가 비마켓에서 샀거든요. 이게 아마 2급일 거예요.
아, 너무 카메라가 어두운 거 뭐야? 어머, 생각보다 깔끔한데? 뭐야? 뭐가 이렇게 많아? <laughs> 잠깐만, 나 생각보다 너무 많이 산 것 같은데 지금? 어떡하지? 잠깐만. 30개 맞고 이렇게 해서 저는 30개를 샀는데 사실 더 살까 생각을 했었거든요. 한 50개 정도 사놓을까 생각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또 막상 잘 안 쓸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30개만 샀는데 생각보다 많은데? 다음에 샀을 때 더 시켜야겠다. <laughs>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아니, 받았을 때 무게가 좀 무거운 거야. 난 그래서 난 이 뽁뽁이 때문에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냥 무거운 거였어, 얘가. 근데 진짜 깨끗하다. 아니, 이 급인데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지? 이거는 탑고 할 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저는 탑고는 저 혼자 가지고 쓰고 이러니까 탑고 할 때 써도 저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? 생각보다 괜찮은데? 생각보다 좋아. 괜찮은데? 아, 나는 이거 안 좋을 줄 알고 그냥 별로 그냥 그럭저럭일 줄 알고 포카 양도할 때 쓰려고 했는데 포카 양도할 거를 그럼 하나 더 사야겠네요. 선물을. 이게 과소비의 근원입니다, 여러분. 이러니까 과소비라는 건데 이거는 반택이에요. 뜯어볼게요. 이거는 30 바인더거든요. 번개장터에서 양도를 받았는데 귀엽죠? 이분이 진짜 겁나 빠르게 배송 보내주셨어요. 거의 양도 받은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배송을 보내주신 것 같거든요. 진짜? 그만큼 빠르게 보내주신. 짜잔. 나 성공 바인더 처음 봐. 개조그매. 왜 이렇게 조그매요, 이거? 이거 군번줄이랑 이거랑 속지 30장 포함이에요. 딱 그냥 이게 이 30 바인더가 진심 그냥 너무 가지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서치를 해봤는데 아, 딱히 내 마음에 드는 게 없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한 3일? 한 3, 4일 계속 30 바인더를 서치했거든요. 근데 뭔가 얘가 딱 적당한 가격에 속지가 일단 많은 거야. 다른 게시물보다 속지가 많은 거야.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연락을 드려가지고 올리신 지 몇 분 만에 제가 바로 사왔어요. 애찬이 포카를 넣어볼게요. 사실 많지도 않아요. 아니, 밑에는 다른 멤버들도 있고. 넣어볼게요. 사실 제가 분홍색을 안 좋아하거든요. 분홍색이 좋아하는 색은 아니에요. 그래서 파란색으로 살려고 했는데 파란색이 별로 없기도 하고 저는 일단 속지를 무엇보다 많이 받기 때문에 <laughs> 속지가 일단 무조건 많으면은 그 많은 걸로 샀기 때문에 다 빼도 될까요, 이거? 30장이라길래 결국 샀어요. 단면 속지고요. 하나씩 넣어볼게요.
같아요. 예찬이가 다 났어. 이거는 30 바인더가 오면, 아, 3단? 30? 3단. 3단 바인더가 오면 귀여워. 귀엽다. 여기 유튜브를 좀 봤는데 여기 안에다가 사진을 스크랩을 하셔가지고 넣어놓더라고요. 여기 이렇게. 근데 여기 스크랩 아니면 top loader를 하나 끼워서 포카를 넣어주는 걸 봤어요, 제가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top loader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렇게 해서 많이 쓰시던데? 이게 완전 꿀팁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게 30 바인더 쓰는 사람한테는 꿀팁이래. 어? 귀엽네? 귀여워! 어머! 귀엽다. 여기는 제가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? 군번줄인데 이거라도 달까요? 이거 원래 저 파란색인데 군번줄이. 하늘색으로 살라고 했는데. 아, 나 예찬이 혹시 바이올린 키링 같은 거 파시는 분 계세요? 정말 간절히 급구합니다. <laughs> 귀여운데? 그냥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이거? 오, 귀엽다, 이거. 제가 바인더를 샀어요. 3단 바인더를 샀는데 뜯어볼게요. 진짜 일어나자마자 들고 왔어요. 사실 지금 잠도 덜 깼거든요? 나도 이런 테이프 하나 살까 했었는데. 어머 어머 귀여워.
아, 되게 조그마구나 생각보다. 사용감이 좀 많네. 아니, 새거 이거를 2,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새거가 2,000원이길래 본점에서 나 후회를 하긴 했지만 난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이런 구매 감사합니다 라는. 아, 생각보다 근데 진짜 크기가 작다. 근데 뭐 어차피 새거나 쓴 거나 사람이 어차피 쓰면 다 더러워지는데 뭐. 이거 루시 이렇게 미용포 넣으려고 샀거든요? 뭐야, 가운데 뭐 이렇게 뻑뻑해. 잠깐만, 야 잠깐만. 이 가운데 넣을 때가 좀 뻑뻑한데요, 여러분? 이거 조심하세요. 여기랑 여기 넣을 때는 괜찮은데
가운데도 갑자기 뻑뻑한데? 양면으로 넣을 수 있는데 저는 이 뒷면들도 보이게 넣을게요. 원상아, 원상아 고생 좀 해야겠다. 안 들어간다, 가운데로. 이 생각보다 적다. 생각보다 적은데? 그냥 막 넣어놓을게요. 어차피 나중에 또 미용품 오면은 그때 한 번에 정리를 할 테니까. 아니, 다른 거 하나 더 사야 되나? 들고 다니려고 한 건데.
뭐 어쩔 수 없죠. 이거를 제가 저번에 원상이 양도 받았을 때 이거 받았을 때 주셨잖아요. 이거를 붙여볼 거예요. 이거를 여기 붙여보려고 계속 이렇게 냅두고 있었거든요.